네, 안녕하십니까. 동물입니다. 제가 그동안 영상을 안 찍었는데요. 그게 제가, 어, 딱 일주일 동안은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습니다. 그게 제가, 어, 제가 개학날이, 개학날이라서, 오늘 개학날이라서 영상을 못 찍게 됐어요. 그래서 일주일간 못 찍을 것 같고요. 어, 게다가 이게 마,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될, 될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, 근데, 공,
아, 내 캐릭터가.
그게요, 저가요. 제가 못 찍을 것 같긴 것 같고, 저거 공지를 많이 올리는 것 같네요. 그래서 공, 그, 아까 그 전에 했던 공지들은 모두 다 삭제할 거고요. 네. 그러면 여기까지였고요. 일주일 동안 영상 안 찍은 거라는 건 이 영상을 보고도 아실 겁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였습니다. 뿅.